안녕하세요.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 동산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팔월 승인 완료된 따끈한 신축 공장으로 부담없는 육십 평의 크기에 저렴한 평당가까지 더해진 가성비 좋은 공장입니다. 화성시 장안면 석포리에 위치해 좌측으로는 평택시흥 고속도로가, 우측으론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가 물류이동 편리하고 아래쪽으론 서근산업단지, 월문산업단지를 비롯해 장안첨단 일반 산업단지 등이 위치해 있으며 석포산업단지와 서린산업단지 등을 품고 있는 입지로 다양한 사업이 활성화되어 있는 곳입니다. 특히 이번 매물은 석포리 중에서도 팔십이 번 국도가 지나가는 위치에 있어 국도 이용 편리하며 조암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고속도로 이용도 편리한 장점을 가진 곳입니다. 부지면적 도로 삼십오 점 사 평을 포함해 이백오십칠 평으로 건물은 육십 평의 아담한 크기로 지어졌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산업관리구역에 자리 잡은 곳으로 용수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폐수는 정화조 십오 인용 매설 사용 중입니다. 내부 층고 처마 기준 칠 미터의 전력은 십 킬로와트로 블라켓 설치되어 있으며 공장 내부에 화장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층 건물로 공부상 주차 대수는 한 대입니다. 지난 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에 승인된 초 신축으로 첫 입주를 기다리는 공장이며 제조업소 등록되어 있으며 팔십이 번 국도 옆에 자리하고 있으며 주변으로 농지와 임야가 어우러진 한적한 곳에 자리 잡고 있어 민원 소지 없습니다. 석포 삼거리에 인접해 있어 식당, 카페 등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하기 좋고 서근산업단지와 월문산업단지와 매우 가까운 위치로 산업단지와의 업무 협약도 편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지리적 이점이 있습니다. 부담없는 크기의 초신축 공장임에도 평당가 이백오십만 원으로 저렴하게 나온 매물로 즉시 입주 가능하며 매매 가격은 칠억 삼천백만 원으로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 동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